다음 주에는 무슨 요인이 발생할지 일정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
다음 주는 여러분 정말 중요한 한 주가 될 겁니다.
어우, 또 중요해요?
<laughs> 그래서 너무 중요해요. 진짜 너무 중요해요. 왠지 함께 보시죠. 일단 월요일, 화요일은 비교적 양호합니다. 사실 월요일은 챙겨봐야 할 지표가 크게 없어요. 월요일 날 팔월 주택시장 지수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화요일도 마찬가지로 주택 관련한 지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정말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드렸던 부분이 이 화수목 삼 일 동안 이어질 잭슨홀 미팅 때문입니다. 일단 수요일의 경우는 칠월 에프오엠씨 의사록이 공개가 될 예정입니다. 그리고 목요일 날 잭슨홀 미팅이 이루어지게 될 텐데 여기서 파월 의장이 과연 어떤 식의 아, 기조로 뭔가 어떤 분위기와 어떤 <laughs> 억양으로 이야기를 하는지가 아마 증시를 크게 들었다 놨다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역시나 목요일이죠. 주간 실업수당 청구 건수 나오고요. 어, 에스앤피 글로벌 피엠아이 지표 나오니까 함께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또 팔월 필라델피아 연은 제조업 지수도 나오니까요. 사실상 반도체나 기술주 쪽에 약간 영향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금요일 날 보시면 파월 의장의 연설이 진행될 텐데 시간 이십삼 시니까요. 같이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또 일본에서는 칠월 전국 씨피아이가 나오게 될 예정입니다. 제가 원래는 여기까지만 하거든요. 요거 하나만 같이 보시죠. 스트레이키즈가 <laughs> 금요일 날 정규 사 집 발매를 합니다. 제이와이피 엔터 주가도 만약에 국내 증시 투자하시는 분들은 함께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제 개인적인 팬심입니다. 그리고 한일 정상회담이 이십삼 일부터 진행이 되니까요. 이 일정도 같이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